반갑습니다. 대운부동산TV 잘생긴 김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도심지에 있는 텃밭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진주시 상봉동 민방위 체험센터 뒤에 위치하고 있고 크기는 약 385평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현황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봉동 대룡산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곳은 도심지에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진주보건대학교에서 차로 2분 거리에 있으며 도심지 어디에서도 편안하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시민들이 많이 다니는 등산로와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집 근처 농장으로 사용하기 안성맞춤인 그런 곳입니다. 항공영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컨테이너와 전기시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과실수가 재배되고 있으며 지하수까지 사용 가능하니 그냥 편하게 오셔서 원하시는 작물 재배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도 매우 저렴하게 4,500만원. 기름값도 비싼 요즘 차 타고 멀리 가지 마시고 시내 인근에 산책 가신다는 생각으로 힐링하시면서 개인 농장으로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에게는 적극적으로 가격 조율도 해드릴 테니 언제라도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